뭐야 딘신 왜 가?
어, 예찬아 너 어디가?
<laughs>
아, 이거 그거네. 아, 이거 그거네 그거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그거예요, 그거.
네, 그거였어 그거.
정보 공유 좀. 정보 공유 좀.
이찬 그거 지금 그 의뢰자한테 찍힌 거임.
나 한마디만 하면 그 건우랑 순무 씨랑 계속 같이 다녔는데 <laughs> 둘이 계속 안 죽었거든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어?
야, 순우는 방금 오른쪽 아래 동선이었어서 왼쪽 아래 건우랑 안
나 감옥 가나? 나 감옥 가나?
근데
나 감옥 가나?
만났어.
좀 가 있어 좀. 좀 가 있어.
만나고 끝나.
어, 너 왜 너가 가?
딘씨야.
<laughs> 왜 네가
아니 나는 왜
야, 왜 또 나야?
안녕히 가세요.
왜 제가 가?
이거 지금 알리바이 없는 거 마고님 마고 아니면
아니, 이걸 왜
마고님도 오른쪽 아래에서 오른쪽 아래에서.
아니, 아니, 마고 아니면 승현이 같아, 승현이.
그러니까 나 오른쪽 아래에서 왔다고 말했는데?
저 아닌데요.
아니다, 오른쪽 위에서 왔나? 오른쪽에서 오는 거는 봤는데 아, 뭐지? 유니님 못 보긴 했어. 근데 유니님 못 봤다.
윤희님 같이 다녔어.
아니 유니님 순무 씨랑 같이 왔다니까?
어, 맞아 맞아. 내가 봤어.
저 지폐 찍는 거 하러 가고 있었어요. 그거
뭐지 그러면? 건디할게요 일단.
아, 이거 건디 하는 거 아닌데 이거 방금 진짜.
아니, 이거 근데
No no.
야, 나 계속 깜빵 너 누가 누구냐고 이거 밀고잖아.
<laughs>
내가 봤을 때 이거 의약이 깜빡 먹는 거다.
야, 나 아니야.
아, 진짜 그만해봐.
아니 누가 자꾸 보내냐. 너지 이성민이야. 이거 너잖아.
어?
마고 마고 너도
어.
뭐야?
우리 세 명 있다가
어, 이거 키 뭐야? 이거 키 뭐야?
오.
이러고 있어.